그 부분을 다 맞춘 학생들 자체가 사실 많지 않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입시 읽어주는 여자입니다. 그래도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거는 도대체 자사고 학생들이 어떻게 입시를 할까? 일반고 애들한테 유리하다는데 실제로 그런가? 뭐 이런 부분을 많이 궁금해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천십팔 학년도 기준으로 일반고라든가 자산고, 자사고, 자공고, 과학고, 영재고, 외국어고, 국제고, 뭐 예술체육고, 특성화고, 검정고시 뭐 이런 학생들의 입결 혹은 뭐 이제 지원율, 그다음에 합격률 이런 것들을 쭉 분석을 해서 갖고 와봤어요. 어, 일단 지원 경쟁률을 봤을 때 지역균형 선발 전형의 전체적인 지원율은 경쟁률은 한 삼 점 이일 정도 됐고요. 일반 전형은 전체적으로 팔 점 구사, 약 구 대 일 정도 됐습니다. 그리고 기회균형 특별 전형의 경우에는 오 점 사오 대 일이었고요. 음, 네, 결과적으로 봤을 때 서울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매년 늘고 있다라는 통계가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. 또한 이천십팔 학년도의 경우 일반고 학생들이 지역균형 전형에서 합격한 학생 비율은 팔십칠 점 팔 퍼센트, 자사고 학생들은 삼십이 명으로 사 점 팔 퍼센트, 자공고 학생들 사십 명으로 육 퍼센트 정도로 지역균형 전형에서 압도적으로 일반고가 유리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. 일반 전형에서는 좀 다릅니다. 일반 전형에서는 오히려 일반고 학생들의 합격자 비율은 삼십삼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그럼 나머지 학생들은 어디에서 합격했느냐? 자사고 학생들이 이제 십육 점 사 퍼센트로, 어, 두 번째로 많았고요. 자공고 학생들이 이 점 영 퍼센트. 그래서 좀 독특한 점은 자공고 학생들이 지역균형 전형으로 육 퍼센트가 갔는데 일반 전형으로는 이 점 영 퍼센트밖에 진학을 안 됐어요. 그 이유는 내신 때문일 겁니다. 지역균형 전형에서 자공고를 지원 가능하게 해주고, 그다음에 자공고에서 일 등인 학생들의 내신이 좀 나쁘더라도 전체가 다 면접을 볼 수 있게 기회를 줬잖아요. 하지만 일반 전형으로 자공고 학생들이 지원했을 때는 일반고와 동일하게 봐서 내신의 어떤 불리함을 이제 뭐 감, 뭐 가감해주지 않고, 어, 그대로 반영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합격이 좀 적었던 걸로 확인이 됩니다. 그 다음에 과학고 학생들이 백사십사 명 합격했어요. 이게 퍼센테이지로는 팔 점 삼 퍼센트인데요. 백사십사 명이라고 말하니까 훨씬 더 많아 보이죠? 거기다가 영재고 학생들이 이십, 이백오십 명, 그러니까 십사 점 사 퍼센트인데 이게 자사고의 이백팔십오 명, 십육 점 사 퍼센트랑 큰 차이가 안 나죠. 그러니까 자사고와 영재고가 일반 전형을 휩쓸었다고 봐도 틀린 말이 아닌 거예요. 영재고가 일단 몇 개 안 되잖아요. 그리고 외국어고가 있고요. 외국어고가 일반 전형에서 이백구 명, 그러니까 십이 퍼센트가 합격을 했고요. 국제고가 삼십구 명으로 이 점 이 퍼센트, 예술체육고가, 어, 백육십팔 명 합격했는데 이게 구 점 육 퍼센트인데 이게 예술체육 분야에서의 합격일 겁니다. 그다음에 특성화고도 일곱 명이 합격이 됐어요. 이게 퍼센테이지로는 영 점 사 퍼센트, 검정고시가 두 명, 퍼센테이지로는 영 점 일 퍼센트, 그다음에 기타 외국고에서 열여덟 명이 합격이 됩니다. 이게 일 퍼센트 정도예요. 예. 그래서 어, 합격은 절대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기회균형 전형에서는 일반고가 칠십육 점 팔 퍼센트로 지역균형보다 조금 적은 편이지만 일반 전형보다 많습니다. 이제 자사고가 열한 명, 육 점 칠 퍼센트, 자공고가 여섯 명, 삼 점 칠 퍼센트, 과학고가 두 명, 일 점 이 퍼센트. 기회균형인데 과학고가 지원이 됐었네요. 영재고 두 명도 체크가 됩니다. 일 점 이 퍼센트, 외고 네 명, 이 점 사 퍼센트, 국제고 세 명, 일 점 팔 퍼센트, 예술체육고 네 명, 이 점 사 퍼센트, 특성화고 네 명, 이 점 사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. 음, 그 다음에 지역적인 현황도 분석을 한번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지역 현황 같은 경우에는 지역균형 전형으로 사백삼십 명이 지원을 해서 합격한 사람은 백칠십이 명입니다. 서울에서 지원한, 지역균형에 지원한 학생들은 사백삼십 명이었지만 결과적으로 합격한 학생들은 백칠십이 명으로, 어, 합격으로만 산정했을 때는 이십오 점 팔 퍼센트가 서울에 있는 학생들을 선발했고요. 광역시 학생들 또한 백육십구 명으로 지역균형 전형에서 이십오 점 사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했고, 그 다음에 일반적인 시가 사십사 점 육 퍼센트, 군이 사 점 이 퍼센트로, 어, 이 군에 대한 합격은 아마 있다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회균형에서 많이 있겠지만, 있겠지요. 그래서 사실 기회균형이 필요한 거예요. 근데 기회균형의 학 쪽으로도 서울의 학생들이 상당히 많이 합격을 하기 때문에 단순히 농어촌 전형으로 이제 볼 수는 없는 것이죠. 일반 전형의 경우, 어, 약 치-, 서울의 학생이 칠백육 명 정도 합격하게 되는데 이게 비율상으로는 사십일 퍼센트라고 합니다. 광역시의 학생들이 삼백구십삼 명 합격하는데 이십이 점 팔 퍼센트 정도의 비중이네요. 또 시의 학생들이 오백구십육, 오백육십구 명으로 삼십삼 퍼센트, 군의 학생들이 오십사 명으로 삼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기회균형 원의 경우는, 어, 서울에 있는 학생이 십이 점 이 퍼센트, 광역시 학생이 십삼 점 사 퍼센트, 시 학생이 사십오 점 일 퍼센트, 군 학생이 이십구 점 삼 퍼센트로 집계가 되었습니다. 얼마나 잘 배분되느냐는 거의 뭐 학교별로 배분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. 그러면 남녀 성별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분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뭐 이 부분은 그렇게 궁금하진 않았는데, 일, 어, 일단 이제 최근 삼 년간의 통계가 나와 있고요. 예전 이천십, 이천십육 년까지만 해도, 어, 남학생의 비율이 오십오 퍼센트, 여학생의 비율이 사십오 퍼센트일 정도로 좀 남학생이 우세한 경향을 보였었습니다. 그런데 이천십팔 년에는 퍼센테이지가 오십일 점 칠 퍼센트 남학생, 여학생의 경우는 사십팔 점 삼 퍼센트로 거의 차이가 없게 되었죠. 그래서, 어, 제 생각에는 이 남녀 성비를 따지는 것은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서울대학교 입결 분석 해드렸고요.
정시 같은 경우는 뭐 상위 일 퍼센트 학생들만 지원을 하고, 그나마도 이제 서울대가 원하는 이제 과탐에 대한 요건이라던가 뭐 직탐에 대한 요건이라던가 이런 게 좀 까다롭기 때문에 그 부분을 다 맞춘 학생들 자체가 사실 많지 않습니다. 서울대의 입시는 어, 고삼한테 굉장히 유리하게 짜여져 있고, 내가 고삼이라면 서울대를 한 번은 써봐야 된다고 생각해요. 재수생에게 서울대를 쓰라고 권장하진 않고요. 내가 고삼이고 상위권 학생이라면 한 번 정도는 쓰시는 게 어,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다음 학교부터는 제가 재밌는 썰을 잔뜩잔뜩 들고 와서 신랄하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